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대구가톨릭대학교 신설학과에 지원하게 될 전선영입니다. 음, 외국어자율전공학부, 글로벌항공서비스학과, 글로벌문화콘텐츠학과, 인공지능로봇공학전공, 예술치료학과. 대구가톨릭대학교가 새롭게 선보이는 신설학과들이군. 자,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저의 진로를 결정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지금 이 시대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글로벌한 견문과 실력을 키워주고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갖춘 인재로 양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는 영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당신의 적성에 맞는 트랙을 선택해 언어 능력과 비즈니스 실무 역량을 강화시켜드립니다. 글로벌한 인재가 꿈이라면 더 이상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저희 대구가톨릭대학교 외국어 자율전공학부로 오세요.
우리는 당신을 글로벌 마인드를 가진 승무원으로 육성하기 위해 다양한 외국어 능력과 문화 감각, 그리고 항공 서비스 분야의 폭넓은 지식을 교육합니다. 특히 우리 지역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새롭게 조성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몇 년 후 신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어떤 인재가 인기가 많을까요? 그래서 대구가톨릭대학교가 한 발 빠르게 준비해보았습니다. 당신의 로망을 하늘 높이 비상시킬 수 있는 글로벌 항공 서비스학과로 오세요.
문화는 늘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디지털 미디어가 발전하며 문화 콘텐츠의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현대사회는 문화 콘텐츠 전반을 다룰 수 있는 인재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접목시켜 K컬처 세계화에 앞장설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대구가톨릭대학교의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과의 차세대 리더가 될 차례입니다.
우리 인공지능 로봇공학 전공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인공지능과 로봇 분야에 대한 전문 인력이 되길 바라며 이미 작년부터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산업에 추진하면서 전폭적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가정, 병원, 산업 현장에 이르기까지 손 닿는 모든 곳에 인공지능과 로봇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우리 인공지능 로봇공학과 함께라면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갈수록 각박해지고 삭막해지면서 현대사회가 필요로 하는 건 바로 예술치료사입니다. 이미 지역 최고의 음악대학과 디자인대학을 운영 중인 우리 대구가톨릭대학교에서는 예술을 매개로 예술치료 전문가를 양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예술적 경험을 통해 나를 수용하고 타인을 이해하면서 동시에 예술적 전문가로 성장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 예술치료학과에서 함께 하실래요?
음, 과연 쟁쟁한 학과들이 참석하셨군요. 외국어자율전공학부, 글로벌항공서비스학과, 글로벌문화콘텐츠학과, 인공지능 로봇공학 전공, 예술치료학과. 결정했어요. 제가 선택한 학과는?